안녕.
안녕. 오늘은 서원대 동기들을 만나봤어요. 여기는 이름이 무엇이야?
저 김은주요.
이쪽은요?
저요? 김은주 여친이요.
아, 저기 죄송한데 거기 제 자리거든요.
저는 여친 안 키웁니다. 자, 오늘은 근황 토크를 해볼 건데요. 요즘 아동복지학과의 상황은 어떻죠? 일단 김은주 씨 먼저.
김은주가 없어서 좀 그래요.
김은주 여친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난리예요, 난리.
난리라고 합니다. 저 하나 없다고 다들 울고불고 난리래요. 닭갈비다. 닭갈비다.
조성가 진짜 개킹받아.
여기가 어디냐면요. 철통 닭갈비예요.
끝냈는데 너무
볶음밥인데요. 맛있겠죠? 안녕?
너무 심심하다.
<laughs> 아니,
맞아?
이렇게 해야지. 롱스커트임을 알려줘야 돼.
아니, 일자로 서봐, 얘들아.
일자!
네가
저희는 중대로 갈 겁니다. 안녕.
이거 무슨 말투예요?
잼민이.
어른스러운 말투 한다며요.
아니, 아, 그거 포기했고요. 저는 그냥 김은잼민으로 살아가겠습니다. 제가 몇 살까지 잼민이일지 다들 지켜봐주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.
저 앞머리 아니, 미안해.
어, 괜찮아, 괜찮아.
어떡해, 미안해. 머리카락
괜찮아, 괜찮아.
여러분, 저는 짝눈이에요.
저는 앞머리 이 정도로 짧은 거 아니에요. 이렇게 돼서.
여기만 쌍꺼풀 있는 거 보이시나요?
어쨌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. 지금 충대 근처에 있는 카페에 왔는데요. 여기 이름이 뭘까요?
스케치입니다.
북이요.
스케치북입니다. 제가 유희열의 스케치북을 저 유희열 씨를 제치고 제가 MC로 발탁됐어요. 다들 축하해주세요. 안녕. 대박이다. 이거 수플레 대박이다. 대박이다. 그치 얘들아? 얘들아.
아무도 대답 안 해줘.
아니, 사진만 찍지 말고.
우리 사진만.
이거는 로투스 라떼예요. 얘는 밀크티예요. 얘는 수플레예요.